쉐보레 올란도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. 자, 통풍 시트를 하기 위해서 운전석 시트를 탈거하였습니다. 지금 탈거한 시트입니다. 여기 보시면 지금 바람이 나오는 이 가죽 부분이 지금 막혀 있기 때문에 이 가죽을 타공된 천연 가죽으로 교체를 하게 됩니다. 자, 그럼 통풍 시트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올란도 통풍 시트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. 여기 보시면 가죽이 타공된 가죽으로 방석 부분과 그 다음에 등판 부분은 타공된 가죽으로 교체가 되었습니다. 저희는 팬 방식보다 블로워 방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바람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디지털 통풍 시트 9단 스위치입니다. 지금까지 올란도 통풍 시트 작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